안녕하세요. 휴대폰 성지 카페 동네 빠삭입니다. 갤럭시Z플립 육가 칠월 십 일 언팩을 통해서 출시되는데요. 이번 갤럭시Z플립 육는 전작에 비해서 십만 원 정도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 카메라 성능 향상과 함께 두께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렇게 출시되는 갤럭시Z플립 육의 사전 예약은 동네 빠삭에서는 시작되었습니다. 공식 출시일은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부터 공식 출시가 되는데요. 이번에 사전 예약을 통해 구입을 하시게 되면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예약 개통이 이루어집니다. 사전 예약을 하시더라도 휴대폰 성지에서 하시게 되면 훨씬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성능 개선과 함께 가격 인상으로 인해서 부담이 조금 더 커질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휴대폰 성지를 통해서 구입을 하시게 되면 이러한 걱정을 조금은 적게 하셔도 무방합니다. 제조사 사전 예약 혜택은 그대로 다 받으시고 거기에 통신사 할인은 당연히 받게 되지요. 그리고 거기에 성지 보조금 사전 예약 할인까지. 이번에 가격이 인상이 되어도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성지에서는 최소 삼십만 원에서 최대 팔십만 원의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같은 사전 예약을 하시더라도 휴대폰 성지 동네 빠삭을 통해서 구입을 하시면 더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인근 성지 매장을 통해서 사전 예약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동네 빠삭을 통해서 전국의 휴대폰 성지 사전 예약을 하시게 되면 역시 최대 할인을 받아서 만족스러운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지플립 육 사전 예약을 하려고 알아보시고 계신다면 동네 빠삭 성지 카페에서 추가 혜택과 할인까지 다 체크해보시고 구입하세요.